사진에 있어서 화이트 밸런스란? 사진에 있어서 화이트 밸런스 White balance란 사진에서 흰색이 실제로 흰색으로 보이도록 색상을 조정하는 작업을 의미합니다. 사진을 찍을 때 주변 조명 조건에 따라 색상이 올바르게 재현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자연광이나 형광등, 백열등 등을 사용하는 경우에는 각각 다른 색온도 color temperature를 가지고 있어서 사진에서는 색상이 변형되거나 주황/푸른 색조로 보일 수 있습니다. 화이트 밸런스는 이러한 색상 변형을 보정하여 흰색을 실제로 흰색으로 표현하기 위해 사용됩니다. 즉, 사진에서 흰색이 제대로 보이도록 조정하여 전체 색상을 균형 있게 조절하는 작업입니다. 이를 통해 촬영된 사진의 색감이 자연스럽고 정확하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화이트 밸런스는 사진 촬영 시 나타나는 조명 조건에 따라 다른 설정이 필요합니다. 대부분의 디지털 카메라는 자동 화이트 밸런스 Auto White Balance 모드를 제공하여 주변 조명을 자동으로 감지하여 적절하게 조정해줍니다. 또한 수동으로 화이트 밸런스를 조정할 수 있는 수동 모드도 있으며 촬영 환경과 선호하는 색감에 따라 직접 조절할 수 있습니다. 화이트 밸런스는 사진의 색감과 분위기를 결정하는 중요한 요소 중 하나이므로 적절한 화이트 밸런스 설정은 사진의 퀄리티를 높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화이트 밸런스 조절 방법은 무엇인가요? 화이트 밸런스를 조절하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자동 화이트 밸런스 모드 Auto White Balance. 대부분의 디지털 카메라에서는 이 모드가 기본으로 적용됩니다. 주변 조건에 따라 카메라가 자동으로 최적의 화이트 밸런스를 선택합니다. 이 모드로 촬영한 사진에는 따로 색조름 보정 작업을 거치지 않아도 자연스러운 색감을 나타냅니다. 프리셋 화이트 밸런스 모드. 이 모드에서는 사람들이 자주 사용하는 환경 흰색빛, 자연광, 형광등 등에서 사진을 찍을 때 미리 설정된 프리셋 화이트 밸런스 모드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색온도 켈빈 온도 설정. 색온도는 빛의 색상을 나타내는 값으로 디지털 카메라에서는 화이트 밸런스를 조정할 때 사용됩니다. 백열등에서는 2800K, 자연광에서는 5000K, 백색 형광등에서는 4000K 정도의 색온도를 가집니다. 디지털 카메라에서는 일반적으로 2500K-1만 K 사이에서 색온도를 조정할 수 있습니다. 수동 화이트 밸런스 조절. 수동 모드에서는 카메라에 있는 화이트 밸런스 조절 기능을 사용합니다. 스테디캠, 삼각대 등의 안정된 상태에서 사진을 찍은 뒤 화면을 확대하여 화이트 밸런스를 보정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포토샵이나 라이트룸 등의 편집 소프트웨어를 사용하여 보정 사진을 찍은 후에 코덱 CODEC를 이용하여 촬영된 컴퓨터 파일에서 자동 화이트 밸런스를 설정하거나 프리셋 모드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필터 혹은 심지어 수동으로 조절할 수 있어 이 방법은 가장 편리합니다. 화이트 밸런스는 사진에서 색감을 정확하게 재현할 수 있도록 중요한 요소입니다. 따라서 적절한 방법을 선택하고 촬영 전에 화이트 밸런스를 조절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자동 화이트 밸런스는 어떻게 작동하나요? 자동 화이트 밸런스 auto white balance는 대부분의 디지털 카메라에서 기본으로 제공되는 화이트 밸런스 모드 중 하나입니다. 이 모드에서는 카메라가 주변 조건과 촬영 대상을 분석하여 최적의 화이트 밸런스를 자동으로 선택합니다. 자동 화이트 밸런스 모드에서 카메라는 일반적으로 주변 조명의 온도를 검출하고 이 정보를 사용하여 각 픽셀에 대한 최적의 밝기와 색조를 계산합니다. 이와 동시에 카메라는 촬영 대상의 컬러를 검출하여 화이트 밸런스를 조정합니다. 일반적으로 자동 화이트 밸런스 모드는 자연광과 형광등 등 다양한 조명 조건에 대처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모든 촬영 조건에서 완벽한 유연성을 가지는 것은 아닙니다. 특히 복잡하거나 극단적인 조건에서는 수동 조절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자동 화이트 밸런스 모드를 사용할 때에는 적합한 촬영 환경에서 촬영을 위한 준비를 잘 해놓은 다음 올바른 밸런스를 제공할 것입니다. 또한 자동 화이트 밸런스 모드가 완벽한 결과를 보장하지 못하므로 경우에 따라 수동 화이트 밸런스 조절이 필요하게 됩니다.